즐거운 여정은 서승훈 기수가 기승을 하고 부담 중량은 오십육 킬로그램입니다. 즐거운 여정은 작년도 삼세마 시절에 루나스테이크스배 대상 경주를 필두로 오크스배, 경기도지사배, 제주도지사배, 그리고 연말에 브리더스컵 퀸 대상 경주까지 총 다섯 개의 암말 대상 경주에서 모두 패권을 차지하였고, 그 중에서도 이천이십삼 년 트리플 티아라 삼관 경주를 모두 우승하며 명실공히 대한민국 최강의 암말로 등극하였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에 트리플 티아라 삼관마를 거머쥐었던 골든파워에 이어서 즐거운 여정은 사상 두 번째로 암말 삼관마의 자리에 등극하였습니다. 최근 두 차례의 대상 경주 우승 시의 면모를 되짚어보자면 트리플 티아라 암말 삼관마 달성 이후 작년 십이월에 열렸던 브리더즈컵 퀸 대상 경주에서는 이트가 열리자마자 좋은 출발 이후 선행으로 레이스를 주도했던 라운더 스퍼트의 외측에서 이선 전개를 펼쳤고 사 코너 지점까지 이선에서 차분하게 따라가며 힘 한 배 잘된 레이스를 펼쳤고 막판 직선 주로에서 폭발적인 스퍼트를 단행하며 이 위마와 사 마신차 압승을 거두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퀸즈 투어의 마지막 관문 브리더스컵 퀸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한가운데 육 번 라운더 스퍼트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두 개의 트로피를 거머쥔 육 번 라운더 스퍼트, 바깥쪽으로 팔 번 즐거운 여정이 빠르게 이 위로 따라붙습니다. 외곽에 십 번 퀸즈 투어가 삼 위, 안쪽에서 사 번 코스모가 사 위, 오 위는 오 번 소베라니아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중간 그룹의 칠 번 옐로우캣과 십삼 번 원더풀 키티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 번 천지여걸이 중하위권, 이제 외곽에서 십일 번 원더풀 슬루.
이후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출전했던 지난 삼월 이십사일에 퀸즈투어 시리즈 첫 번째 경주였던 동아일보배 대상경주에서는 브리더즈컵 퀸 대상경주의 대상경주와 동일하게 라운더 스퍼트가 선행으로 나선 레이스 흐름에서 이선 자리를 고수하며 힘 한 배 잘된 레이스를 펼쳤고 역시 직선주로 들어서서 바로 선두 자리를 탈환하고 막판까지 최선 역주를 펼치며 당시 이착했던 원더풀 슬루의 맹렬한 추격을 삼십사 마신차로 따돌리고 우승에 성공하였습니다.
퀸즈투어의 첫 관문 제이십칠 회 동아일보배 경주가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서 육 번 라운더 스퍼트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안쪽으로 오 번 즐거운 여정, 여기에 일 번 강서 자이언트가 선두권을 형성해갑니다. 그 뒤쪽 삼 번 원더풀 슬루, 그리고 팔 번 옐로우 캐시 오 위로 따라붙습니다. 안쪽으로 자리 잡은 칠 번 석세스 타임이 육 위로 따라붙었고 하위권의 이 번 참 좋은 친구와 사 번 퀴클리 런이 뒤쫓습니다. 이제 일 코너 중반 빠져나갔습니다.
작년도에는 트리플 티아라 경주에 집중하느라고 불참했던 뚝섬배 대상경주에는 이번에 생애 처음으로 출전하는 가운데 현 시점 암말 중에 최대의 라이벌인 원더풀 슬루가 지난주에 와이티엔배 대상경주에 출전하는 바람에 즐거운 여정은 한결 수월해진 편성의 호기를 맞이하였고 전개상으로도 다시금 라운더 스퍼트의 선행이 유력시되는 가운데 즐거운 여정은 이선에서 수월하게 레이스 운영이 가능하겠고 여전히 절정의 컨디션을 바탕으로 올 시즌 퀸즈투어 시리즈 두 번째 관문인 뚝섬배 대상경주에서도 챔피언 여왕의 자리가 유력시되는 마필입니다.
라운더 스퍼트가 이 마신차 우세로 경주를 이끌고 가고 있습니다. 즐거운 여정이 바로 뒤에 이 위, 삼, 사 위는 안쪽에 일 번 강서 자이언트, 바깥쪽으로 삼 번 원더풀 슬루가 뒤쫓습니다. 이렇게 네 마리 바로 뒤쪽으로 팔 번 옐로우 캐시 이제 오 위까지 올라섰고 안쪽으로 칠 번 석세스타임이 육 위, 칠 위는 구 번 메디치 울프, 안쪽으로 이 번 참 좋은 친구가 팔 위, 가장 뒤쪽으로 사 번 퀴클리 런이 계속해서 가장 뒷자리 하면서 뒷집 선수로 중반을 벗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계속된 선두는 라운더 스퍼트 최범현 기수와 함께 계속해서 일 마신차 우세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바로 뒤를 따라가는 즐거운 여정 서승훈 기수와 함께
라운더 스퍼트는 이혁 기수가 기승을 하고 부담 중량은 오십육 킬로그램입니다. 라운더 스퍼트는 발군의 순간 스피드를 바탕으로 단거리는 물론 장거리까지 완벽하게 능력 검증된 마필입니다. 라운더 스퍼트의 부마인 머스킨맨은 한 시절을 풍미했던 대한민국 최강의 경주마 터프인을 배출한 요나구스카와 요나구스카의 자마이며 명실공히 현 시점 대한민국 최강의 씨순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모마인 토미캔 스프링의 외조부마는 일본 경마를 세계 top class 수준으로 끌어올렸던 전설적인 씨순말인 선데이 사일런스입니다. 그야말로 명문가의 혈통을 그대로 물려받은 라운더 스퍼트는 이천이십일 년도 칠월에 데뷔 후 단거리 레이스에서 사연속 입상에 성공하며 도입 시 기대치를 완벽하게 충족시켜 주었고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트리플 티아라 대상 경주에 모두 출전하여서 루나스테이크스배에서 삼 착, 코리안 오크스배에서의 이 착, 경기도지사배에서 이 착하며 그해 트리플 티아라를 달성했던 골든파워에 이어서 암말 넘버투의 자리에 등극하였습니다. 이후 이천이십이 년도 십일월에 삼 세 암말 장거리 최강자를 결정하는 경상남도지사배 대상경주에서 선행 일 순하며 이 위마와 육 마신차로 여유있게 우승을 차지하면서 그동안 암말 이인자의 서름을 떨쳐내고 장거리 최강의 암말로 평가받았습니다.
이천 미터의 여왕을 가리게 될 경상남도 지사배 경주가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삼 번 라운더 스퍼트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바깥쪽 사 번 버닝 파티와 외곽에서 구 번 어디가나, 그리고 최외곽 십사 번 캄스트롱과 십육 번 위시미가 치고 나옵니다.
당시 경상남도지사배 대상경주의 이 위와 삼 위마가 플랫베이브와 어디가나였습니다.
선두권 네 마리로 형성되고 있습니다. 가장 안쪽 삼 번 라운더 스퍼트가 안쪽 자리를 내주지 않고 선두 지키고 있습니다.
이후 라운더 스퍼트는 작년도 퀸즈투어의 첫 번째 관문이었던 동아일보배 대상경주에는 출전하지 않았고 대신에 스테이어 시리즈인 헤럴드 경제배 대상경주에 유일하게 암말로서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이 위는 사 번 버닝 파티, 바깥쪽으로 따라붙어 있는 십사 번 캄스트롱, 그 바깥쪽으로 십육 번 위시미가 이제 사 위권 뒤쫓는 상황으로 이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삼 번 라운더 스퍼트 이번 경주 경상남도지사배 선행으로 몰고 갑니다.
당시 이천 엠 레이스의 초반부터 호기롭게 강공 선행작전 펼치며 레이스를 주도해 나갔지만 직선에서 걸음 현격히 무뎌지며 당시 최강의 전력이었던 위너스맨과 투오니 반석의 벽을 넘지 못하고 사착에 머물렀습니다.
라운더 스퍼트의 선행의 이 위는 사 번 버닝 파티, 바깥쪽 십사 번 캄스트롱, 그리고 다시 안쪽에서 십 번 최강블랙이 사 위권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 위는 십육 번 위시미, 이제 위시미가 뒤찍
이후 작년도 오월에 퀸즈 투어의 두 번째 관문이었던 뚝섬배 대상경주에 출전하여서 역시 한수위의 전력을 선보이며 선행 일 순으로 이 위마와 육마신차 압승을 거두었습니다.
이제 출발합니다. 최고의 암말을 가리는 퀸즈투어 두 번째 관문 제삼십사 회 뚝섬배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서 구 번마 라운더 스퍼트 출발이 좋습니다.
한마디로 뚝섬배 대상경주의 디펜딩 챔피언이었습니다.
구 번마 라운더 스퍼트와 외곽 쪽에 십사 번마 빅터문 두 마리가 빠른 출발 보이면서 두 마리가 초반 선두권 접전 펼쳐갑니다.
이후 두 차례 암말 대상경주에서는 연속해서 칠 착에 머무르며 능력의 하락세를 보이기도 했지만 십이월에 브리더즈컵 퀸 대상경주에서는 다시금 선행 강공작전 펼치며 즐거운 여정과 원더풀 슬루에 이에서 삼 착하며 뚜렷한 회복세를 보였습니다.
안쪽에 머리차로 앞서는 구 번마 라운더 스퍼트, 바깥쪽 이 위는 십사 번마 빅터문, 십사 번마 빅터문이 반마신 따라가고 있습니다. 구 번, 십사 번 두 마리가 앞서고 삼 위는 십일 번마 라운퍼스트가
올 시즌 첫 번째 출전이었던 지난 삼월 이십사일에 퀸즈 투어 시리즈 첫 번째 경주였던 동아일보배 대상경주에서는 천팔백 미터 장거리 레이스에서 라운더 스퍼트는 역시나 출발 이후 발군의 순간 스피드를 바탕으로 선행으로 레이스를 주도하였지만 직선에서 현격하게 걸음 무뎌지며 오 착에 머물렀습니다.
퀸즈투어의 첫 관문 제이십칠 회 동아일보배 경주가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서 육 번 라운더 스퍼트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안쪽으로 오 번 즐거운 여정, 여기에 일 번 강서 자이언트가 선두권을 형성해갑니다. 그 뒤쪽 삼 번 원더풀 슬루, 그리고 팔 번 옐로우 캐시 오 위로 따라붙습니다. 안쪽으로 자리 잡은 칠 번 석세스 타임이 육 위로 따라붙었고 하위권에 이 번 참 좋은 친구와 사 번 퀴클리 런이 뒤쫓습니다.
이번에는 직전 대비 거리 내려서 천사백 미터 레이스로 펼쳐지는 뚝섬배 대상경주에 출전하는 가운데 당연히 선행으로 레이스를 풀어갈 것이 유력시되며 선행마 기승술의 달인 이혁 기수가 오랜만에 라운더 스퍼트에 기승하는 가운데 전구간 최선두권 최적 전개를 바탕으로 막판까지 악착같이 버텨낼 입상 도전마입니다.
이제 일 코너 중반 빠져나갔습니다. 라운더 스퍼트가 이 마신차 우세로 경주를 이끌고 가고 있습니다. 즐거운 여정이 바로 뒤에 이 위, 삼, 사 위는 안쪽에 일 번 강서 자이언트, 바깥쪽으로 삼 번 원더풀 슬루가 뒤쫓습니다. 이렇게
연희일출은 조상범 기수가 기승을 하고 부담 중량은 오십육 킬로그램입니다. 사세마 시절이었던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생애 첫 대상경주 출전이었던 제주특별자치도지사배에서 라운퍼스트와 클리어검에 이어서 삼 착의 성적을 거두며 과천벌 암말 강자급 마필로 급부상하였습니다. 이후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일 등급 승급전 무대부터 연속된 졸전으로 최고의 무대에서는 다소간 전력 격차의 벽을 넘지 못하고 부진했지만 일 등급 강자급 전력으로 평가받는 어마어마 장산레이저 모르피스에 이어서 사 착의 성과를 거두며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능력을 유감없이 발휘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작년 퀸즈 투어의 두 번째 관문이었던 뚝섬배 대상경주에서는 당시 우승을 차지하였던 라운더 스퍼트가 이끄는 선두 하이페이스 구도 속에서 중후미권 자리하고 차분하게 따라가는 전개를 펼쳤고 직선에서도 폭발적인 종반 탄력 선보이며 당시 이 착했던 라운퍼스트를 거의 따라잡을 듯한 걸음으로 삼 착하였습니다.
이제 출발합니다. 최고의 암말을 가리는 퀸즈투어 두 번째 관문 제삼십사 회 뚝섬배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서 구 번마 라운드 스퍼트 출발이 좋습니다. 구 번마 라운드 스퍼트와 외곽 쪽에 십사 번마 빅터문 두 마리가 빠른 출발 보이면서 두 마리가 초반 선두권 접전 펼쳐갑니다. 안쪽에 머리차로 앞서는 구 번마 라운드 스퍼트, 바깥쪽 이 위는 십사 번마 빅터문, 십사 번마 빅터문이 반마신 따라가고 있습니다.
조상범 기수가 삼 코너부터 빠르게 외곽으로 감아서 무빙성 전개로 한 박자 빠른 스퍼트를 했더라면 이후 케이엔엠배 대상경주에서는 최악의 성적으로 실망감을 안겨주었지만 절치부심하여 구월에 제주특별자치도지사배 대상경주에서는 챔피언 즐거운 여정에 이어서 이 착 입상에 성공하였습니다.
구 번, 십사 번 두 마리가 앞서고 삼 위는 십일 번마 라운퍼스트가 바깥쪽에 자리를 잡 했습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당시 민병철이가 압도적 추입 능력을 보유하였고 특히나 천사백 엔 거리의 강점을 보유한 연희일출이 제주도지사배 대상경주에서 자력 추입이 유력시되는 마필이라고 자신있게 추천해드렸고 민병철이가 말씀드린 그대로 연희일출은 직선에서 종반 폭발적인 스퍼트 능력을 선보이며 추입으로 이 착 입상하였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지사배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구 번 라운더 스퍼트가 경주 초반부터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 번 라운더 스퍼트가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십일 번 일 번지가 그 바깥쪽에서 반마신 이내로 좁혀오고 있고 십이 번 즐거운 여정과 십삼 번 레이디 캔디도 역시 선두권을 노리고 있습니다. 안쪽을 도는 말은 사 번 킹 오브 더 월드입니다.
그리하여 연희일출은 작년도 제주자치도지사배 대상경주에서 복승 오십칠 점 사 배, 쌍승 칠십칠 점 팔 배, 삼복승 오백칠십이 배, 삼쌍승 천육백삼십구 점 삼 배라는 그야말로 폭탄 구구구 고배당의 주인공이었습니다.
선두는 김기원 기수와 함께하는 구 번 라운더 스포트가 유지하는 가운데 십일 번 일 번지가 구번말의 뒤를 바짝 따르고 인기마인 십이 번 즐거운 여정이 삼 위권 바깥쪽에 자리에 있습니다. 사 코너 도는 시점입니다. 선두는 구 번 라운더 스퍼트가 유지하는 가운데 십일 번 일 번지와 십이 번 즐거운 여정, 그리고 안쪽에서는 육 번 라운 퍼스트까지 거리차를 좁히고 있습니다.
당시 민병철이가 라운더 스퍼트를 놓고 즐거운 여정 연희일출 원더풀 키티 딱 세 방만 추천해드렸기 때문에 압도적 인기 일 위였던 즐거운 여정을 놓고 고배당 복승 쌍승은 물론이고 삼복승 삼쌍승 폭탄 고배당까지 적중하신 팬 여러분들도 많이 계셨습니다.
이제 사 코너 진입합니다. 선두는 구 번 라운더 스퍼트, 바깥쪽에서는 십일 번 일 번지와 십이 번 즐거운 여정, 안쪽에서는 육 번 라운 퍼스트까지 결승 직선주로로 진입했습니다. 직선주로 진입하면서 인기마인 바깥쪽 십이 번 즐거운 여정이 안쪽에 있는 십일 번 일 번지와 구 번 라운더 스퍼트를 넘어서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연희일출은 십일월에 일 등급 무대의 하이페이스 단거리 천이백 미터 레이스에서 첫승 달성에 성공하였습니다.
다실바 기수와 함께하는 십이 번 즐거운 여정입니다.
연희일출은 이번에 적정거리로 평가되는 뚝섬배 대상경주에 출전하는 가운데 초중반 선두권이 치열한 경합으로 직선에서 앞선이 무뎌질 때 종반 압도적인 스퍼트 능력으로 자력 추입 기대치가 높은 입상 도전마로 평가됩니다.
올해 트리플 티아라의 주인공 십이 번 즐거운 여정이 이 위권과의 거리차를 점점 더 벌리면서 십이 번 즐거운 여정이 가장 앞서 나옵니다. 바깥쪽에서는 팔 번 연희일출이 이 위까지 올라서 있습니다. 선두는 십이 번 즐거운 여정입니다. 즐
마이티룩은 문세영 기수가 기승을 하고 부담 중량은 오십육 킬로그램입니다. 마이티룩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데뷔전에서는 출발 시 발주대내에서 심각한 늦발로 인해서 최후미로 처져서 전개를 펼쳤고 코너 부분에서 외측으로 심하게 기대며 그야말로 최악의 경주 운영 능력을 보이며 졸전을 펼쳤습니다. 하지만 실전 이전째 경주부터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출발 능력이 매우 향상되며 선입권 자리하고 레이스를 펼쳤고 종반 탁월한 결정력을 바탕으로 사연속 입상에 성공하였고 이후 작년 구월에 과천의 강자급 암말들과 겨루었던 홍콩 트로피 특별경주에서 삼착하며 과천의 삼 세 암말 강자급 마필로 급부상하게 되었습니다. 특히나 직전에 일 등급 무대에서 첫승 달성 시에는 천이백 미터 하이페이스 구도에서 빠르게 삼선 선입권에 자리하고 사 코너에서 외곽으로 빼내서 직선 구간 들어서서는 질풍 같은 스퍼트를 단행하며 과천의 쟁쟁한 일 등급 마필들을 압도하는 절정의 능력을 선보이고 결승선을 일 위로 통과하였습니다.
일 등급 말들이 천이백 미터 단거리에서 겨룹니다. 십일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전체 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가장 외곽에 십일 번 바이스로이가 빠르게 바깥쪽 치고 나면서 선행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 뒤쪽 삼 번 마이티룩과 육 번 라온자이언트, 안쪽으로는 이 번 흥드림이 이 위 그룹을 형성했습니다.
마이티룩은 올해 사세로 접어들면서 전성기의 능력이 발현되며 그야말로 포텐을 터뜨리고 있으며 과거 매우 불리한 포지션에서 전개를 펼쳐가면서도 종반 궁극의 탄력으로 자력 추입 입상했던 전력도 있고 이번에 생애 첫 대상 경주 출전인 뚝섬배에서도 정상 발주 이후 충분히 중선입권 포지션에 자리하고 레이스를 풀어낼 수 있을 것이며 워낙에 종반 걸음이 탁월하기에 뚝섬배 대상경주에서 적정거리 천사백 미터 출전에 자력으로 입상 한자리 충분히 도전 가능한 마필입니다.
십일 번 바이스로이 일 마신 앞선 상황, 바깥쪽 이 위로 올라서고 있는 육 번 라온자이언트, 그 뒤쪽 안쪽에는 이 번 흥드림, 바깥쪽으로는 삼 번 마이티룩이 자리합니다. 이제 오 위권에서 바깥쪽 속속 격차를 좁혀 나오고 있는 칠 번 코스모와 십 번 파월가 드림, 안쪽에 사 번 와우와 이 번 아이언삭스까지 선두 그룹 일곱 마리 여덟 마리로 선두 그룹 간격 크지 않은 상황으로 삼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십일 번 바이스로이를 위협해 나오는 바깥쪽 삼 번 마이티룩, 씨씨원 기수와 함께 바깥쪽 감아 나오면서 직
강서자이언트는 유현명 기수가 기승을 하고 부담 중량은 오십육 킬로그램입니다. 강서자이언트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데뷔 전부터 많은 주목을 받았지만 사착에 머물렀고 이 세 암말 대상 경주였던 경남도민일보배에서 참패하며 실망감을 안겨주었지만 이후 일반 경주에서는 단거리 레이스에서 선두선입 작전으로 이 연승하며 도입 시 기대치가 틀리지 않았음을 여실히 증명하였습니다. 이후 유월에 퀸즈 투어의 세 번째 관문이었던 케이엔엠배 대상 경주에 출전하여서 삼 착하며 암말 강자급 마필로 급부상하였습니다. 일반 편성에서는 꾸준하게 입상 경쟁력을 선보였지만 작년도 국제신문배 대상 경주에서의 입상 실패와 직전에 동아일보배 대상 경주에서의 사착으로 다소 기복 있는 경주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직전에 동아일보배 대상 경주에서는 내측에서 선입권 자리하고 이보다 더 최적의 전개를 펼칠 수 없을 정도로 최적의 전개 운영을 펼쳤지만 결과적으로 막판 한 발 부족한 면모로 사착에 머물렀습니다.
퀸즈투어의 첫 관문 제이십칠 회 동아일보배 경주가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서 육 번 라운더 스포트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안쪽으로 오 번 즐거운 여정, 여기에 일 번 강서 자이언트가 선두권을 형성해갑니다.
하지만 흐름 빠른 레이스에서 전개를 자유롭게 풀어내는 장점을 갖추게 된 만큼 이번에 천사백 미터 레이스로 펼쳐지는 뚝섬배 대상 경주에서는 선입권 자리하고 흐름에 구애받지 않고 자유롭게 전개를 펼칠 수 있는 장점을 바탕으로 입상 한자리 도전하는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그 뒤쪽 삼 번 원더풀 슬루, 그리고 팔 번 옐로우 캐시 오 위로 따라붙습니다. 안쪽으로 자리 잡은 칠 번 석세스 타임이 육 위로 따라붙었고 하위권에 이 번 참 좋은 친구와 사 번 퀴클리 런이 뒤쫓습니다. 이제 일 코너 중반 빠져나갔습니다. 라운더 스포트가 이 마신차 우세로 경주를